근데 <laughs> 피자 뭐야?
왜? 내가 피자 좋아해서 입에 달고 있는 거야.
아 그래? 야 너네 왜 방방 뛰냐? 가만히 있어라. 좋아. 자 시작한다. 집사 핑크.
푸딩 옐로우.
자 브루딩딩, 오늘은 우리 유튜버 라니님이 만드신 눈물나는 희생게임, 우리 귀여운 집둥이 푸둥이들과 같이 해볼 거야.
어? 어. 오! 와우. 얘들아, 반가워. 근데 오빠, 여기 중에서 누군가는 희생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안녕. 아마 전부 다 우리 빼고.
어?
아니야. 자 <laughs> 우리가 할 것은 아무나 한 명 눈치 주고 희생시키는 거야.
어. 어? 어. 어! 좋아!
자, 누굴 희생시킬까 정해봐봐.
아,
누가 마음에 안 들었어 평소에?
어. 아, 이걸 나한테 넘기면 안 되지, 오빠.
빨리 해, 빨리. 몰라, 난 몰라, 난.
다시 넘길게.
아니야.
오빠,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었어?
아니, 없지.
여기 중에서.
하지만 왠지 현아 한번 쳐다보고 싶네.
어?
현아 해볼까?
어? 우리, 어?
아니야.
이 친구 뭐야?
아! 희생했어. 아, 우리 계획이 틀어졌어.
어?
자, 아니야. 우리 또잉이한테 눈치 주자.
어, 눈이 있어. 또이가?
또잉아?
어디가? 또이가?
우리 샌드위치로 잘 감싸야 돼. 자, 또잉이 쳐다봐.
왜 저를.
왜, 저를 빨리 쫓아가, 쫓아가.
왜 저를. <laughs>
<laughs> 또이가, 이번에는 너 차례야.
또잉아, 너밖에 없어. 또잉아, 너가 가.
너 차례야. 어, 간다! 아하,
아, 또잉이 갔어.
아, 또이가.
아, 또잉아, 누가 그랬어?
너가 그렇게 가버렸어. 누가 그렇게 눈치를 줘가지고.
누가 널 그랬냐고.
아, 웃는데?
이제 가자. 잠깐만. 이제 3이 나댄다.
응.
3이.
이번엔 사람이다.
아이, 3이 좀 가만히 있어.
사람아?
죽기 싫으면 움직이지 마.
사람아, 너가 여기서 죽어야지 우리가 다음에 넘어갈 수 있거든?
네가 가.
부담스럽다.
<laughs>
후덜덜.
아!
저는 자유를 찾아 떠납니다.
아! 자연을 찾아 떠났어, 사람이.
심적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가버렸어.
레버에 독이 있어요?
이 레버를 내리면 누군가 또 한 명이 죽겠지. 이번엔 누굴 죽일까?
현아야?
현아, 현아 도망가는 거 봐.
현아 피한다. 현아 도망간다.
현아야,
이번에는 너 차례야.
너 차례야.
현아야, 이번엔 너야.
너 차례야.
우리 착한 현아.
근데 라비는 왜 쳐다보네, 레온이랑.
<laughs> 왜?
<laughs>
현아 울어. 아, 간다! 현아야! 그녀. 와, 내렸어!
아!
안 돼!
아! 이동돼버렸네. 레온이. 보라색. <laughs> 우리 너무 사악해. 보라.
저주하겠어.
얘다. 나는 레온 찍었다.
오빠 미안.
어?
오빠 미안해.
왜? 무슨 일이야?
미안, 오빠!
아니, 설마 나 찍었어?
즐거웠어! 즐거웠어!
에이, 그건 아!
아, 뭐야! 레온이 나 찍었잖아!
<laughs> 달려.
<laughs> 레온이 잘 가. 그는 불쌍했었습니다.
야!
달려!
내 거다.
달려, 달려!
휙!
오빠.
야!
뭐야! 화냈다가 울었다가?
푸딩님 힘내요.
푸딩님 힘내세요. 라비야.
어? 아니, 나 라비 때렸는데?
어, 뭐야?
<laughs> 푸딩 죽었어.
아, 진짜?
어. 물음표 물음표? 아니. 물음표 물음표? 라비 이해가 안됨 지금. 라비야 가자 빨리. 라비 정말 쓰레기구나. 라비야 드디어 마지막 관문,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이 희생해야 길이 열립니다. 희생 잊지 않을게 라비야. 니가 가. 죽고 싶어 빨리 가. 유언 한마디 하게 해줄까? 해봐. 노예로 죽는 라비 인생 레전드. 아 라비야, 널 잊지 않을게. 널 그렇게 만든 사람들을 꼭 찾아서 복수하겠어. 아 드디어 나는 쓰레기 킹이 되었다. 아 푸딩, 아까 너무 꿀잼이었어.
어, 오빠.
우리 한 번 더 하자.
한 번 더 하자고?
우리 애들 눈치 주고 한 번 더 죽여버리자.
어.
가자! 얘들아? 왜 그래? 어? 아니 잠깐만, 푸딩은 왜 여기 있어? 너도 나처럼 똑같이 그랬잖아.
찌리찌리. 찌리찌리.
아 미안해 얘들아, 내가 잘못했어. 아 미안해.